안녕하세요. 10년 동안 저는 코인으로 10억 만들기를 시작해서 수익률 요즘 전에는 뭐 마이너스 30%까지 갔었거든요. 근래 올라서 뭐 플러스 30%도 갔었고 요즘 다시 주춤하는데 지금은 코인 사모으기는 중단된 상태입니다. 다시 매수 기회를 보고 있는데 뭐 지금 등락이 뭐 계속되고 있는데 저는 뭐 지금 마이너스 30% 플러스 30% 큰 그 뭐랄까 감흥이 안 오더라고요. 얘는 목표 수익률을 길게 10년을 잡았고 또 목표 수익률도 30% 뭐 50%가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별로 뭐 이게 오르든 내리든 별로 뭐 음? 큰, 음? 큰 그 뭐랄까 저수지? 큰 저수지에 그냥 돌 하나 떨어지는 그런 느낌? 별 느낌이 없다 이거죠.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요즘이 그래도 아직 코인 시장이 안정화가 안 됐고 제도화도 안 됐고 뭐 대중화도 안 됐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이 기회다 싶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주식보다 저 전부터 계속 저 6개월 뒤인가 뭐 옛날부터 그랬잖아요. 저는 주식보다 이제 코인을 가야 된다. 주식은 너무 고점이기 때문에 수익 내기 힘들다. 어? 코인이 더 낫다 확률적으로 그렇게 말씀드린 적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코인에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다 이거죠. 저는 충분히 지금 10년 동안 10억 만들기 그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제가 일단 어느 정도 그 매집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매집이 다 끝난 상태가 아니거든요. 현재까지는. 한 30%밖에 매집을 못했어요. 갑자기 오르는 바람에 지금 매집이 중단 상태인데 70%더 매집해놓고 완전 그냥 그 장기적으로 기다릴 생각이거든요. 근데 지금 70%를 더 매집을 해야 되는데 일단 돈도 마련하고 계속 돈만 생기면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즘 하락, 요즘 주춤이 그나마 저는 기회다 싶거든요. 길게 봤을 때는 요즘이 좋다 이거죠. 뭐 하루 이틀 뭐 보시는 분들은 뭐 지금 장이 좀 많이 올랐다가 다시 주춤하니까는 좀 그럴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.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지금은 저점 구간이다 이거죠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